나 왜 좀비야? 안녕 주연아? 난 네 곁에서 떨어지지 않을 거야.
그래? 귀여우시.
<laughs> 너, 아 씨발 점프 안 되네. 아 젠장.
주영아, 그 말하면 안 됐지. 그럼 난 너한테 눈을 안 떼잖아.
<laughs> 야, 이 쓰레기 같은 새끼야. 총 치워.
8발 남았다. 7발.
총 존나 못 쏘네 이 새끼.
3발.
총 존나 못 쏘네.
아직 기관단총 남았다, 주영아.
총 존나 못 쏘네.
아!
<laughs> 총 존나 못 쏘네 이 새끼. 접어 새끼야. 총 존나 못 쏘네.
아, 끄지라 개새야.
아!
끄지라 개새야.
야, 이 개새끼야. <laughs> 어떤 새끼가 기간 누가 날 날려버렸어.
끄지라 개새야. 끄지라 개새야.
<laughs>
나다 이 새끼야.
아니 이런 씨발.
끄지라 개새야.
어 씨발.
주영아.
와, 나 진짜 다 왔는데.
아.
아 젠장. 주연아, 주연아, 어딨어? 주연아. 그렇지, 씨발 가라. <laughs> 누나, 도와. 널 마지막에. <laughs>
오카에니. <laughs> 고슈진사마 씨발. 아, 어이가 없네.
아, 누가 칼질 존나 열심히 하더라고.
난 아니요.
<laughs> 너도 원래 널 잡았어야 되는데. 아, 진짜.